성부 하나님의 계획한 일과 성자 예수님의 복음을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전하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화려한 전략보다도 단순한 순종입니다. 그래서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우리는 달려갔습니다. 때로는 고난도 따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유익을 주었고 또 하나님의 율례를 배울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중앙아시아 유국으로 가서 대학생들에게 한국 문학을 가르치고 고려인의 역사를 연구했습니다. 무슬림 땅에서 복음을 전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았습니다. 추방을 당해 한국으로 왔는데 은혜로 교회 김원태 목사님께서 러시아의 은혜로 교회 100주년 기념교회를 세워달라는 부탁을 받고 연예주로 달려왔습니다. KPM 북방선교의 첫 발이었습니다. 은퇴하려고 하니까 선교를 시작할 적에 히브리서 11장 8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라는 말씀이 자꾸 생각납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저희들에게 어려운 이웃을 돕고 떠나버린 곳을 채우고 무너진 곳을 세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동차 계기판을 보니까 38만 킬로미터를 달렸고 눈길에 세 번이나 뒤집혔지만 죽음의 길목에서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최근에 연방수사국으로부터 제가 가진 컴퓨터, 아이패드, 전화기, USB, 외장하드 모든 것을 빼앗기고 제가 가진 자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전문인 선교사입니다.
우리가 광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새 길을 열어주십니다. 지나온 모든 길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할까요? 전문인 선교사여 일어날지어다. KPM이여, KPM이여 영원할지어다.